모두의 힐링이 된 이찬원의 버스킹 순간, 도심 한복판 혹은 작은 광장에서 우연히 흘러나오는 음악은 그저 스쳐 지나가는 이들에게도 특별한 기억을 남긴다. 정식 공연장이 아닌 길거리에서 펼쳐지는 버스킹은 예측하지 못한 순간에 찾아오는 선물 같은 경험이 되곤 한다. 가수 이찬원이 보여준 버스킹 무대는 바로 그런 선물이었다. 그는 무대와 방송에서의 화려한 모습과는 또 다른 소박하면서도 따뜻한 분위기로 대중에게 다가갔고, 그 순간은 많은 이들에게 진정한 힐링으로 남았다. 1. 예고 없이 찾아온 선물 같은 무대. 이찬원의 버스킹은 마치 일상 속 작은 기적처럼 느껴졌다. 화려한 조명도 웅장한 무대 장치도 없는 곳에서 그는 오직 목소리와 진심만으로 사람들을 사로잡았다. 준비되지 않은 듯 자연스럽게 흘러나오는 그의 노래는 듣는 이의 발걸음을 멈추게 했고, 주변의 소음조차 음악의 배경처럼 느껴지게 만들었다. 많은 이들이 그의 무대를 보며 예상치 못한 순간에 만난 음악이 이렇게 큰 감동을 줄 몰랐다고 회상한다. 준비된 콘서트와는 달리 우연히 마주한 소박한 공연이 더 큰 울림을 전한 것이다. 2. 모두가 함께 호흡한 시간. 이찬원의 버스킹이 특별했던 이유는 단순히 노래를 잘 불렀기 때문이 아니다. 그 자리에 모인 사람들과 눈을 맞추고 호흡하며 함께 무대를 만들어갔기 때문이다. 그는 노래 중간중간 관객과 대화를 나누듯 웃음을 주었고, 때로는 관객의 박수와 목소리를 이끌어내며 함께하는 무대를 완성했다. 아이부터 어르신까지 지나가던 시민들이 자연스럽게 그의 무대에 동참했다. 어떤 이들은 스마트폰을 들어 영상을 찍었고, 어떤 이들은 눈을 감고 조용히 음악에 몰입했다. 이처럼 세대를 불문하고 모두가 같은 순간 같은 음악으로 연결된 경험은 그 자체로 큰 치유였다. 3. 소박함 속에 담긴 진정성. 버스킹의 매력은 꾸밈 없는 솔직함에 있다. 무대 의상 대신 편안한 복장, 화려한 안무 대신 담백한 몸짓, 그리고 그 속에서 더 또렷하게 드러나는 목소리의 힘. 이찬원의 노래는 그 순간 누구에게나 솔직한 위로로 다가왔다. 팬들에게는 평소보다 가까이에서 만날 수 있는 특별한 순간이었고, 우연히 지나가던 이들에게는 예상치 못한 위로였다. 무엇보다도 이찬원은 무대에서 가수 이찬원이라는 타이틀보다 노래하는 한 사람으로 존재했고, 그 솔직한 모습이 모두에게 감동을 주었다. 힘든 일상 속 잠시 멈춤의 여유. 버스킹이 주는 특별한 가치는 일상에 불쑥 들어오는 쉼표와도 같다. 많은 사람들은 바쁜 하루 속에서 잠시 멈춰서 이찬원의 목소리를 들으며 작은 위로를 얻었다. 특히 코로나19 이후 지친 마음을 안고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그의 버스킹은 더없이 소중한 순간이었다. 누군가는 눈시울을 붉히며 그의 노래를 들었고, 누군가는 미소를 지으며 옆 사람과 감정을 나눴다. 노래 한 곡이 사람들의 마음을 풀어주고 다시 살아갈 힘을 불어넣은 것이다.
5. 세대를 아우른 공감의 장. 이찬원의 음악은 세대를 잇는 힘을 지녔다. 트로트와 발라드, 대중가요를 넘나드는 그의 레퍼토리는 관객층을 가리지 않았다. 할머니, 할아버지는 추억을 떠올리며 노래를 흥얼거렸고 젊은 세대는 그의 진솔한 목소리에 공감하며 함께 호응했다. 버스킹이라는 열린 공간은 이런 공감대를 더욱 크게 만들었다. 특정 연령이나 팬덤에 국한되지 않고 누구든지 그 순간을 즐길 수 있었기에 이 무대는 진정한 모두의 힐링이 되었다. 6. 팬들과의 특별한 교감. 팬들에게 이찬원의 버스킹은 단순한 공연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가까운 거리에서 마주한 그의 목소리, 눈빛, 그리고 관객을 향한 따뜻한 말 한마디는 오래도록 기억될 소중한 추억이 된다. 그는 팬들의 환호와 응원에 진심 어린 감사로 화답하며 그 자리 자체를 서로의 무대로 만들었다. 특히 이찬원은 늘 팬들과 함께한다는 철학을 강조해왔다. 버스킹은 그 철학이 가장 잘 드러난 순간이었고 팬들은 가수와 하나가 되는 특별한 경험을 통해 더 깊은 감동을 받았다. 노래 그 이상의 메시지. 이찬원의 버스킹이 감동적인 이유는 단순히 좋은 노래를 들려줬기 때문만이 아니다. 그가 전달하는 메시지 속에는 위로, 희망, 함께라는 가치가 담겨 있었다. 노래를 통해 당신은 혼자가 아니다라는 위안을 주었고 그 순간만큼은 모두가 서로를 응원하는 공동체가 되었다. 이는 오늘날 대중이 가수에게 바라는 가치와도 맞닿아 있다. 단순히 스타로서의 화려함이 아니라 사람들의 마음에 힘이 되는 존재. 이찬원은 그 기대에 부응하며 진정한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했다. 8. 잊히지 않을 따뜻한 기억. 버스킹의 순간은 오래 남는다. 화려한 공연은 끝나면 기억 속에서 희미해지기도 하지만 예상치 못하게 다가온 소박한 무대는 오랫동안 따뜻하게 회상된다. 이찬원의 버스킹도 마찬가지였다. 사람들은 그날 우연히 들었던 노래가 큰 힘이 됐다고 말하며 그 순간을 마음속 특별한 장면으로 간직했다. 이는 단순히 공연이 남긴 추억이 아니라 삶 속에서 다시 꺼내볼 수 있는 위로의 기억이 되었다. 결론. 모두가 함께한 힐링의 무대, 이찬원의 버스킹은 가수와 팬, 그리고 지나가던 모든 이들이 함께 만든 치유의 장이었다. 준비된 무대가 아니었기에 더 소박하고 그 소박함 속에서 더 큰 진정성이 전해졌다. 그는 노래로 사람들의 발걸음을 멈추게 했고 잠시나마 일상에서 벗어나 따뜻한 감정을 느끼게 했다. 세대를 초월한 공감과 소통, 그리고 음악이 가진 치유의 힘이 고스란히 드러난 순간이었다. 결국 이찬원의 버스킹은 단순한 공연을 넘어 모두의 힐링으로 자리 잡았다. 그리고 그 기억은 시간이 지나도 변함없이 사람들의 마음속에서 살아 숨쉬며 다시 힘을 내게 하는 원동력이 될 것이다. 약 1400 분량. 원하시면 이 기사를 현장 묘사에 좀 더 집중한 감성적인 버전으로 다시 풀어드릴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해드릴까요?